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세계 팬들과 함께하는 글로벌 유튜버 원더재빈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오산에 있는 오색시장을 왔습니다. 자, 이름하여 가성비를 찾아라! 자, 오늘은 서른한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아주 저렴한 데를 찾아왔습니다. 이 어묵꼬치들 많이들 먹어봤죠? 그 어묵꼬치가요, 오히려 아주 저렴합니다. 자, 이건 바로 제가 이백 원, 한 꼬치에 이백 원이라는 그 어묵입니다. 자, 이백 원을 갖고 오늘도 함께 먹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또 한파 때문에 또 추위 때문에 또 걱정되시는 분들 참 많죠. 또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게 마시고 함께 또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묵 세상 속으로 출발해봅니다. 지금 출발입니다! 자, 어묵을 먹어보는 사람들로도 북적입니다. 네. 아, 쭈앙씨가 나왔네요. 네. 와, 노란 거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그런 것도 있었는데, 어, 자, 그럼 노란 오늘 좀 몇 개를 먹었는지 정말 궁금한데, 자, 이미 제가 또 많이 먹었기 때문에
주말에 안 나올 거야.
음.
아유.
음.
그럼 김치라도 갖다 줄게. 전화해. 거기 나올게. 음.
음.
감자가 맛있게 생겼어.
음.
예.
자, 이걸 두 개를 먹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 틀린 거예요? 다?
어느 거야?
이, 이거랑 이거?
이건 매운 거 안 매운 거?
여기 말고 여기 한의원이 어디 있나요?
어?
한의원.
큰 게, 요,
음. 노랑꼬치 몇 개 먹었는지 좀 확인해 볼게요. 자, 삼, 육, 구, 십이네요. 네.
아, 유튜브에?
자, 그럼 한번 초록꼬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그래야지.
자, 이번에 초록꼬치를 한번 두 개를 한번 먹도록 하죠. <laughs> 자, 그 맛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음,
여기서 유튜브에 나가고 서서 먹지도 못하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이번엔 빨간 꼬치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자, 이번엔 꼬부란 거. 아, 이겁니까?
네.
아, 이게 꼬부라군요. 네. 아, 이렇게 좀 이쪽으로 해서, 네, 하도록 할게요. 네. 이것도 꼬부란 거죠? 이 빨간 꼬치가.
네.
네.
예, 여기도 있고요. 매운 거.
네. 음. 야, 그 빨간 어묵도 있군요. 네.
뭐 여기. 네네.
자, 안 매운 거가 좀 편하죠.
여기 거 먼저 드세요. 아니, 들 불어서 그래요. 여기 거 드세요. 먼저 드셔보세요.
예, 자, 자, 빨간 꼬치 두 개째.
네. 네. 응, 계산할 때 이거 주시면 돼요.
이게 정말 저렴해요.
어묵도 다양한가 봐.
열 가지예요.
아, 그래?
총 열 가지군요. 이야.
저기 여기에서는 천오백 원이래.
예.
뭐가 좀 두툼하긴 하더만 뭔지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나는.
여기죠.
아, 예.
시중에 있는 거랑 똑같은데.
음.
사실 다른 매장에서도 이 천 원짜리 한 개 꼭 천 원짜리도 있고 천오백 원짜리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요. 네.
뭐 하는 거예요?
오늘 먹는 것도 정말 행복이네요. 음. 자, 지금 현재는 지금 열일곱 개를 먹었는데요. 오늘 짱시처럼 정말 너무 많이 먹는 것 때문에, 자, 좀 해서,
한 입에 들어가요? <laughs> 불지 말고 구호하는 건데.
야, 오늘 정말 오늘 대박의 날로 한번 해봐야겠네요.
어묵이 좋아, 어묵이 좋아, 어묵이 좋아, 좋아, 좋아. 어묵 좋아, 어묵 좋아, 어묵 좋아, 어묵 좋아, 좋아, 좋아. 네. <laughs> 음. 맛있게, 맛있게. 음. 오늘도 원더재빈도 정말 진짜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에요.
어떤 게, 어떤 게 익은 거예요?
손님 방향으로 제껴져 있는 거.
<laughs>
아니, 그럼 어떤 게. 네 개.
이천 원이요.
여기.
네, 감사합니다.
음. 자, 오늘 진짜 여러분들도 와서 함께 또 어묵으로 한번 꼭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묵 좋아, 어묵 좋아, 어묵 드시러 오세요. 예.
엄마 따로 놔야지.
응?
따로, 따로. 응.
뭐요?
이 언니가 계산해야 되니까 따로 놓으라고.
음.
응. 여기다 놔. 응.
멀리 봤다.
야, 어묵꼬치를 먹어보니까 진짜 정말 배가 부르네요.
이것도 퍼졌어요?
야,
저 드셔보세요.
네?
드셔보셔요.
오늘 이렇게 어묵을 제가 먹어보니까 진짜 정말 처음이에요. 진짜 정말 처음이고, 그 가성비 했을 때는 정말 많은 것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어묵으로 또 한번 해보니까 정말 처음이에요. 그래도 좀 많은 분들이 또 소개를 받아서 좀 많이 좀 꼭
광고하는 거야? 광고하는 거?
예?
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라고요?
광고하는 거?
광고하나 봐요. <laughs> 나 유튜브 어묵 선전하는 거예요?
네, 또 아주머님의 그 정성이 너무나 또 마음이 정말 간직하게 생각을 해요. 네, 오늘 정말 어묵으로서 정말 잘 먹었습니다. 네, 그러면 어묵을 몇 개로 먹었는지 한번 색깔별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잡았어요?
네, 많이 먹었죠. 네, 자, 빨간 거 꼬치가 다섯 개 먹었고요. 그리고 초록색이 두 개.
진짜요?
네, 초록색 두 개고요. 그리고 야, 오늘 노란 꼬치 이백 원 정말 많이 먹었어요. 야, 오늘 총 몇 개예요? 음?
어, 여기 주차장, 주차장 아니었나?
십이, 십오. 네, 열일곱 개.
여기 주차장
공룡이요?
네, 열일곱 개.
들어가는 길이었죠? 아니, 공영 말고.
여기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네.
여기 맞아요?
여기 들어가서 주차장 있잖아요.
자, 열일곱 개 먹고, 야, 스물네 개.
칠백 원.
야,
칠백 원.
네, 스물네 개를 먹었어요. 네, 그러면 여기서 총 합이, 그러면, 자, 열일곱 개 먹었죠? 다섯 개 먹었죠? 두 개 먹었죠? 자, 한번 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 오산에서 오늘 함께 보니까 너무나 행복하고요.
오백 원이요.
오늘도 잘 먹고 돌아갑니다. 어묵으로 총 먹었던 거. 자, 노란 꼬치는 열일곱 개를 먹었고요. 그리고 초록 꼬치는 두 개. 그리고 빨간 꼬치는 다섯 개를 먹어서 그러면 총 합이 육천칠백 원이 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경기도 오산에 있는 오색시장 그 어묵편 이백 원짜리 편과 함께 했습니다. 네, 정말 너무나도 더 저렴했죠? 네, 여러분들과 함께 가성비를 찾아라는 계속 이어집니다. 자, 이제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앞으로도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